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이십구 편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구 편을 읽어보면 어, 시인이 너무나 말할 수 없는 그런 고난과 괴로움의 길을 걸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너무 괴롭힘을 받았대요. 뿐만이 아니라 어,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서 고랑을 길게 지었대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등에 고랑이 질 정도의 고통과 아픔이 이제 그의 인생 속에 있었음을 토로하는 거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 가운데 나를 보호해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소망하는 것은 하나님은 그 악인들을 멸하시고 끊으실 것이다 라고 하는 소망을 이제 오늘 이 시편 백이십구 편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악인들은 최후에 멸망할 것이고 의인은 승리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내 편 되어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냥꾼의 올무에서 새같이 벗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그런 소망이 오늘 이 시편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사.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에게는 거짓이 없고 하나님에게는 악의 그림자도 드리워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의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의를 쫓는 삶이 필요합니다. 비록 세상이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는 의를 놓치면 안 됩니다. 끝까지 의를 붙잡고 비록 고난을 당하고 또 어려움을 당한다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의를 향하여 믿음으로 달려가게 될 때 마침내 하나님은 의인을 승리로 그리고 악인을 멸망으로 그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힘들고 어렵습니까? 많은 괴로움과 또 밭가는 자의 그런 모습으로 우리의 등이 그렇게 골이 파일 정도로 힘겨우십니까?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시고 하나님의 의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고난의 시간을 잘 견디며 이길 때 우리가 의를 놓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의를 추구하면서 그렇게 오늘 우리의 삶을 힘겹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지탱하며 나아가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은 악인들을 끊으시고 악인의 줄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그리고 의의 삶을 하나님께서 승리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오늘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까지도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를 하나님께 낱낱이 고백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긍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 명절을 우리가 계속 지내고 있는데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전에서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복된 은혜가 우리 성도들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의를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삶이 곤고하고 지치고 또 힘겹고 어렵다 할지라도 의를 포기하지 말고 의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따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